다시 사회의 건전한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면허구제는 모두다행정사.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면허구제 업무를 가장 많이 경험한 전문가 송범석 행정사입니다. 이 의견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무료 답변이며 제 의견 외에 더 자세한 의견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법무사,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공지드립니다. 이 영상 중간에는 제가 최근에 새로 만든 프리미엄 이북을 받는 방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북 주제는 이 옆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삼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모두다행정사가 개편을 앞두고 있습니다. 영상 조금 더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도록 할 거고요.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중간에는 제가 이렇게 하루에 올라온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천 까칠한 놈님, 실형인지 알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주 삼 회이며 삼 회째 대인대물 사고입니다. 자, 이거 읽어보자마자 조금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죠. 세 번 걸렸고 삼 회째 대인대물이 있으면 이거는 일단은 구공판에 무조건 간다고 봐야 됩니다. 물론 이제 뭐 한 이십 년 전에 뭐 두 번이 있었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천십일 년도에 한 번, 이천십팔 년도에 한 번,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 번에다가 대인대물 사고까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합의가 안 되면 실형이 나올까요? 네, 합의가 안 되면 실형이 나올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실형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겁니까? 이미 알고 계시네요. 합의를 하시고 그 다음에 변호사 선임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형평상 차 수리도 안 되며 차 할부로 저당에 잡혀 폐차도 안 됩니다. 면책금도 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재산이 없습니다. 어, 굉장히 안타까운 사례인데 일단 국선 변호인이라도 좀 선임을 알아보시고 합의에 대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시되 안 되면 이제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운에 맡겨야죠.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을 일단 국선 변호인이라도 선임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단순 음주 일진 향초롱님, 이동거리 백 미터가량, 이제 시간에 대한 질문이신데요. 위드마크 같습니다. 최종 음주 시각이 자정 오십 분, 공공 시 오십 분경이고요. 그 다음에 호흡 측정이 공공 시 오십삼 분. 일단 상승기죠. 오십 분에서 이십사 분, 그러니까 삼십사 분 정도 뒤에 측정을 했기 때문에 상승기는 맞습니다. 채혈을 두 시 육 분, 호흡으로부터 대략 삼십 분 넘어갔고요. 삼십육 분에다가 사십이 분 뒤에 채혈하셨네요. 자, 이거 제가 과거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원칙적으로는 호흡 측정 이후에 채혈 측정은 삼십 분 안에 해야 됩니다. 이게 원칙이 맞아요. 자, 그런데 판례를 보면 좀 웃긴 게 뭐냐면 경찰이 야, 이거 호흡 측정하고 삼십 분 넘어서 채혈 측정을 한 거니까 이거 무효야, 호흡으로 인정해 줄게 라고 경찰이 주장한다면 그건 받아들여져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피의자가 어 이거 경찰관님 채혈 측정이 호흡 측정으로부터 삼십 분이 지났네요. 이거 무효 아닙니까? 이렇게 주장하는 건 판례가 아직까지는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의견서를 내서 어, 검찰이라든지 수사기관에서 자체적으로 빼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근데 법원에서는 피의자가 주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나온 판례는 아직도 없어요. 참고로 이건 위드마크하고는 관계없어요. 그리고 이걸 아는 경찰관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장은 해보긴 해야 돼요. 사실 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라고 주장은 할 수가 있는데 그게 받아들여질 공사는 거의 없다. 그리고 설령 이게 뭐 위드마크 공식으로 적용을 한다고 해도 어차피 상승기에 해당이 된다고 하더라도 한 시 이십사 분에서 두 시 육 분이면 많이 인정해서 약 사십 분 정도 되잖아요. 사십 분이면은 영 점 영영육 정도란 말이에요. 위드마크로 적용을 한다고 해도 영 점 영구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 결국에 무력화를 시켜야 돼요. 삼십 분이 지나서 채혈 측정을 했기 때문에 이건 무효입니다라는 주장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그거를 받아들일지는 미지수다. 해봐야 된다. 자, 전동 킥보드 사건이네요. 빠야호님. 이천십오 년에 음주 취소로 면허 취소 일 년, 이천십오 년에 한번 전력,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에 전동 킥보드 사건입니다. 자, 여러분들 전동 킥보드 타다가 걸리면은 취소가 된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아직도. 제가 볼 때는 여러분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경찰청이 좀 홍보를 해야 되는데 홍보할 생각이 없어요. 뭐 아니면 광고를 좀 하든지. 전동 킥보드 타다가 적발되면은 면허 취소가 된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아직도 우리나라 인구의 제가 볼 땐 육십 퍼센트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음주운전이 과거에 한 번 있고 킥보드로 또 걸리면은 면허가 이 년이 취소가 돼요. 전동 킥보드는 좀 빼주든지 아니면은 광고를 하든지 뭔가 좀 생각을 하셔야지, 그냥 죽어봐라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바뀐 법을 인지 못했고 저의 잘못이 크다는 걸 알고 있지만 당장 다음 주 아이 출산 예정인데 막막합니다. 이건 전화를 좀 주세요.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에 또 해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면허구제에 대해서는 따로 전화를 주시고, 아니 광고를 하고 좀 처벌을 해야죠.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엔. 수원 구도리님 재판가 이의 신청. 음주 삼 회로 적발됐고요. 무면허 이 회, 음주 이 회, 이번이 다섯 번째. 그러니까 무면허 두 번, 음주 세 번이라는 소리고, 변호사 선임하셨고요. 변호사 선임하셨으면 변호사님하고 얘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한테 물어보셔서 답변은 드리겠지만 더 정확한 거는 담당 변호사님하고 얘기하시는 게 맞다고 봐요. 구공판 받게 될 걸로 알고 있고요. 재판을 받게 되면 이전 전력도 많고 해서 면허구제 신청을 하게 되면 재판 중 불이익이나 좋지 않게 생각될까 봐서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면허구제는 형사처벌과 아무 관계가 없어요. 변호사는 안 하는 게 좋겠다고 하는데 그거는 아무 관계가 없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우리가 축구장에서 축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옆에 경기장이 농구장이에요. 농구장에서 농구하고 있어요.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전혀 관계가 없어요. 물론 이런 건 있어요. 우리가 행정소송을 할 때 그 행정소송 법원 판사가, 행정법원의 면허예요. 면허 구제시켜주는 판사가 형사법원에 대한 판결문을 보긴 봐요. 그러니까 거기서 벌금 받았냐 아니면 뭐 구공판 받았냐 이걸 참고는 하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면허구제 신청했다고 형사법원에서 야, 너 면허구제 신청했어? 왜 그랬어? 응? 죄나 받지 뭐하러 그런 거래. 정말 제 손모가지를 걸고 얘기하는데 한 번도 없었어요. 예, 변호사님 이런 얘기는 잘 모르시면은 사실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변호사님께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아시잖아요. 전혀 형사랑 행정이랑 관계가 없다는 거 아시는데 왜 그런 얘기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밥벌이 하자고 하는 게 아니고요. 변호사님들 중에서도 면허구제를 진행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반대 입장에 생각을 해보세요. 그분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죠? 민사, 형사, 행정 문제인데 관계없다는 거 아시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면 안 되죠. 그래서 결론은 행정법원 판사가 형사법원에서 결정이 나는 걸 참고하는 경우는 있어요. 예를 들어 어, 벌금 나왔네요. 예를 들어 뭐 무죄 주장을 하는데 형사법원에서 무죄가 안 나왔네요. 뭐 이런 경우는 있지만 반대로 형사법원에서 행정법원에 뭐 행정심판 신청했네요. 어 이거 왜 했어요? 뭐 이런 경우는 없단 말이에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십 년 동안. 제가 제 직을 걸고 얘기할게요. 이거는 그런 경우가 없으니까 저한테 꼭 하라는 게 아니고 정면허구제 신청하실 거면은 다른 변호사님 중에 면허구제 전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거기 가셔도 돼요. 근데 지금 이 변호사님 하신 말씀은 정확히 말하면 틀렸어요. 안 맞아요. 그건 말이 안 돼요. 자, 충북 진돗개님 뺑소니. 제가 신호위반으로 좌회전하다가 전면으로 오는 차량이랑 충돌했습니다. 신호위반이었네요. 집행유예 기간이 끝났는데 집행유예 기간인 줄 알고 놀라서 그대로 도주했습니다. 집행유예는 뭘로 받으셨는지는 안 나와 있고요. 다음날 변호사 선임하고 경찰서에 전화했습니다. 변호사 선임하신 분들이 이제 이렇게 남겨주시는데 뭐 좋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는 있으니까.
다만 제 의견은 참고만 하시고 담당 변호사님의 말을 듣는 게 맞아요. 자, 피해자분들이 합의받고 나서 경찰 조사 때 처벌 원하지 않고 고소 취하하고 진단서 제출 안 하고 병원 안 가고 괜찮다고 하면 뺑소니 뺄 수 있나요? 못 뺍니다. 왜냐하면요, 이거는 반의사불벌죄나 친고죄가 아니에요. 반의사불벌죄나 친고죄는 야, 그 피해자가 어, 제가 이거 없던 일로 할게요 하면은 빠지는 게 반의사불벌죄 또는 친고죄, 약간 개념이 다르게 하겠지만 깊이는 안 들어갈게요. 하여튼 그런 거지만 이건 그게 아니에요. 뺑소니는 무조건 신고가 들어가면 어, 피해자가 어떤 조치를 취하든 간에 수사기관은 조사를 해야 됩니다. 처벌 원하지 않는다, 고소 취하겠다, 알짤 필요 없어요. 무조건 조사 들어갑니다. 진단서도 관계없습니다. 합의금은 얼마로 잡아야 할까요? 늘 얘기했지만 민사합의와 형사합의가 다릅니다. 민사합의는 일단 보험사에 면책금 내시고요. 형사합의는 제가 보는 관점에선 일주에 백에서 이백 정도가 적당하다고 봅니다. 피해자가 그 이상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어, 실상 저도 피해자 업무를 합니다. 손해사정 업무를 하기 때문에 저는 손해사정 법인에 일을 했었어요. 잘 알아요. 그래서 손해사정 업무를 할 때 피해자가 원하는 비용은 보통 천만 원 단위예요. 근데 그거 못 받아요. 일반적으로 피해자가. 가해자가 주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피해자를 달랩니다. 아, 그건 좀 말이 안 되니까 주당 한 이백 정도 해서 한 사백 정도 받으시죠. 이 주 나왔으면 이 주에 사백 정도 이제 저희가 가르마를 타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는 그 이상 원할 가능성이 높다. 화생장님, 무면허 운전, 음주 이진 후 무면허 물피 도주. 윤창호법 시행 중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음주 이진으로 징역 일 년, 집유 이 년 받았습니다. 음주 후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넘어졌는데 지나가는 행인이 신고해서 적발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걱정이 되어서 신고가 들어간 것 같아요. 벌금형 나올 것 같아서 차라리 징역형을 달라 해서 집유 이 년을 받았습니다. 당시 이천이십일 년 얘기예요. 오토바이로 생계를 유지하다 보니 안 탈 수가 없어 조심하게 무면허 운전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경에 사고가 났고 무면허 운전으로 적발됐고, 어, 이제 재판을 받고 검사 구형을 받은 후 이십사 일 확정을 받을 예정입니다. 제가 궁금한 거는 검사님이 집행유예 기간에 무면허 물피도주를 하여 징역 유월에 벌금 삼십만 원을 선고했다고요? 집행유예와 벌금이 같이 나오는 경우 거의 없는데 좀 특이합니다. 집행유예 기간이나 실형이 나오게 될지 너무 걱정이 되네요. 일단 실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집행유예 기간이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무면허 갖고는 실형이 잘 안 나와요. 집행유예 기간이라고 하더라도 무면허는 거의 벌금형으로 갑니다. 집행유예가 나왔다는 건 쌍집행유예가 못 나온다는 얘기지 벌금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벌금으로 끝날 것 같긴 한데 지금 징역 유월이라고 나와 있어요. 보니까 이게 정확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정확하게 어, 검사님이 어떻게 구형을 했는지가 좀 정확하지가 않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구속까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선고의 결과가 나오면 다시 한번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언덕 위의 제임스님 같은 얘기죠. 집행유예 기간 중에 무면허 인사사고. 자, 이건 또 대물사고가 있네요. 무면허 또 인사사고가 났다. 자, 이제 무면허까지는 괜찮은데 인사사고까지 있으면 이게 좀 복잡해집니다. 이거는 변호사 선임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무면허만 있다면은 그래도 웬만하면 벌금형인데 무면허 플러스 인사사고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조금 긴장을 하셔야 되고 변호사 선임을 가까운 곳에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미쳤나 봅니다님, 단순 음주 초범 삼십 킬로미터 운전한 걸로 추정, 호흡 측정 결과 영 점 이 높게 나왔습니다. 혈액 채취도 하고 기다리는 중이다. 혈액을 했지만 더 높아지거나 비슷할 것 같아요. 경찰 조사 이후 약식 기소로 벌금형으로 끝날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그럴 수도 있고 집행유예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농도가 영 점 이가 넘어가면 벌금이냐 구공판이냐 이거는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영 점 이가 넘어가면은 구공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나올지는 저도 알 수가 없다. 거의 제가 볼 때에는 반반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 점 이가 넘어가면 그렇습니다.
새로 제작한 프리미엄 이북을 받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먼저 유튜브에서 더보기를 클릭하신 뒤 네이버 모두다행정사 카페로 이동하시고 이북 신청란을 클릭, 이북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단 프리미엄 이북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신청 시 기존 이북과 구분할 수 있도록 반드시 프리미엄 이북을 신청한다고 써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존 이북을 드릴 수도 있으니 이 점 꼭 확인해 주셔야 하고, 프리미엄 이북의 경우에는 지금 보신 영상에 대한 소감을 간단하게 삼십 자 내로 적어주셔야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만 감사의 선물로 프리미엄 이북을 드리기 때문입니다. 소감을 적지 않은 분들에게는 선물을 드릴 수 없으니 꼭 이 영상을 천천히 하나하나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나 유튜브에 글로 어떤 질문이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최대한 답변을 자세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 카페 질문 게시판이나 유튜브 댓글란을 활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은 외로운 길을 걷고 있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